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볼게. 거듭 제곱이란 곱하기를 여러 번 하기, 여러 번 쓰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묶어 쓴 거잖아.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3 곱하기 3은 3의 세제곱 아니겠니? 이제 궁금한 건 이런 이야기야. 예를 들어서 어떤 x라는 숫자를 n번 거듭 제곱하였더니 a가 됐다. 그렇다면 x는 a랑 어떤 관계에 놓여 있을까? 그에 대한 의문으로 시작하는 게 거듭 제곱근이야. 한번 알아가 보자. 거듭 제곱근 x의 n제곱은 a다 라는 하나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불러. 이때 표현하기로는 n제곱근 a 이렇게 쓰는 거지. 쓰고 읽기로는 n제곱근 a라 한다. 즉 x의 n제곱은 a를 만족하는 x를 a의 n제곱근이라 하고 결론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다는 거야. 물론 x a의 n제곱근이랑 n제곱근 a는 좀 달라. 어떤 점에서 다르냐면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이랑 세제곱근 마이너스 8 얘는 미묘하게 달라. 얘가 의미하는 건 진짜 세제곱근 마이너스 8 결과론적으로 마이너스 2인 거고, 얘가 의미하는 건 어떠한 세제곱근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8이다. 얘를 만족하는 x를 찾는 거야. 그럼 얘를 찾으면 되겠지. 그냥 찾아보자. x세제곱은 마이너스 8이니까 식 정리해주면 x세제곱 더하기 8은 0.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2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는 0이 되겠지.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가 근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여기서 2차 방정식 풀어주면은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형태가 되겠네. 이렇게 실수 하나 허수 두 개가 나타날 수도 있고, 즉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은 누구? 마이너스 2 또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는 것이고, 세제곱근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2고 되겠니? 그런 식으로 일단 이거 확실히 알자. X의 n제곱은 a, 이러한 관계를 만족하는 x를 a n제곱근이라 부르고, n제곱근 a라는 거듭제곱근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 표현은 n제곱근 a라고 읽고 얘 계산해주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되겠어? 그럼 이제 두 번째, 크게 두 가지로 나눌 거야. 요 n의 값이 홀수일 때랑 n의 값이 짝수일 때로 그때그때 a n제곱근 한번 알아볼게. N의 값이 홀수라면 a의 x의 n제곱은 a, 요 식을 만족하는 방정식 그 x가 실수일 때 하나밖에 없어. 오직 한 개 있다. 되겠니? 즉 x의 어떤 홀수 제곱은 a다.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x는 실수라면, 이 x가 실수라면 다 하나 존재한다고. 봐봐, 실수는 하나 존재하잖아.
왜 그럴까? 여기서 한번 함수를 등장시켜 볼게. X의 n제곱은 a라는 방정식을 풀겠다는 건 y는 x의 n제곱이라는 하나의 함수랑 y는 a라는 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랑 똑같은 얘기란 말이야. 따라서 한번 y축, x축 그려서 함수를 얘기해보자. Y축, x축이 있을 때 x의 n제곱, 여기서 n이 홀수라면 함수는 항상 이러한 형태로 생겼어. 이러한 형태로. 되니? 만약에 n이 1이라면 1차 함수니까 이렇게 직선이겠지? 직선이고 n이 3이라면 이러한 형태, 5라면 뭐 또 이런 형태. 어찌됐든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는 이러한 형태의 함수라고. 그리고 y는 a, 이는 수평선이지. A가 양수라면 요렇게 위치할 것이고 a가 음수라면 이렇게 위치하겠지. A가 0이라면 이렇게 위치할 것이고. 어때? X의 n제곱이라는 함수랑 y는 a, 요 수평선의 교점은 하나 생기지. 항상 하나, 하나, 하나. 요 수평선의 x좌표가 결국 요 x n제곱은 a 요 식의 근, 즉 a n제곱근인 거잖아. 따라서 실수해는 이렇게 하나 생긴다고. 교점이 하나니까. 되겠니? 이번엔 n의 값이 짝수일 때 얘기해보자. N의 값이 짝수일 때 이번에도 함수의 어떤 관념을 생각해보면 x의 n제곱은 a라는 이러한 방정식을 만족하는 x를 a의 n제곱근이라 했는데, 이 말은 y는 x의 n제곱이라는 함수랑 y는 a라는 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지. 또 함수 그려보자. Y축 하나 그리고 x축 그리고, 이번에 n이 짝수인 경우니까 함수가 어떻게 생겼을까? Y는 x n제곱의 함수는 이런 식으로 1사분면과 2사분면을 지나는, 조금 이상하게 생겼다. 다시 예쁘게 좀 최대한 예쁘게 그리려 했는지 잘 안 되네. 대칭이야. Y축 대칭인 이러한 1사분면, 2사분면 지나가는 이러한 형태의 함수다. 되니? 예를 들어서 n이 2라면 2차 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4면 조금 더 이렇게 U자 모양을 보이는. 되겠니? 이제 y는 a, y는 a가 양수라면 이렇게, a가 음수라면 여기 있겠지? A가 0이라면 이렇게. 어때? 양수일 때는 교점 두 개 생기지. 음수일 때는 교점이 없고 0일 때는 교점이 하나고. 즉 a가 0보다 크면 a의 n제곱근이 되는 실수는 여기 요거 n제곱근 a 하나랑 n제곱근 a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생기고, a가 0이면 0의 n제곱근 0 하나 하나 있는 거고, a가 음수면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되겠어? 이 함수 표현 익숙해지자. 결국 정리하면 실수 a의 거듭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방정식 xn제곱은 a의 실근으로서 n이 홀수인 경우에 a가 0보다 크다면 n제곱근 a 하나 나오고, a가 0이어도 n제곱근 a 하나 나오고, a가 0보다 작으면 n제곱근 a 또 하나 나오고.
반면에 n이 짝수라면 a가 0보다 클 때 두 개, n제곱근 a랑 마이너스 n제곱근 a랑 a가 0이면 0, a가 음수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왜 존재하지 않을까? 뭐 표현을 다시 빌려보면 이러한 얘기인 거지. 만약에 n이 짝수야. n이 짝수고 a가 마이너스 3이라 해보자. 그렇다면 이러한 표현이 되겠지. 요거는 허수잖아. 허수. 얘는 요거라고. 즉 실수인 건 존재하지가 않다는 거지. 즉 다시 정리하면 예를 들어서 요 표현을 다시 이렇게 정리해볼게. 요 표현을 만족한다는 건 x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을 만족하는 i를 찾아라 보라는 거지. 그래서 뭐 x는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얘는 허수라는 거지. 허수. 허수. 실수는 아니다. 되겠어? 다시 이걸 정리해보면 x제곱 더하기 3은 0이라는 방정식을 푸는 것이고 얘는 x 플러스 루트 3i x 빼기 루트 3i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지. 그렇다면 그는 x는 루트 3i 또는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 실수지. 실수. 실수가 아니라 허수지. 그래, 허수라고. 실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최종 정리하면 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는 x의 n제곱은 a라는 방정식의 실근이니까 결국 y는 x n제곱이라는 이 좌변의 함수랑 y는 a라는 우변의 함수의 교점의 개수랑 같다는 거야. 되겠어? 간단히 다음과 같은 아이들 한번 생각해보자. 8의 세제곱근은 2일까? 맞는 거 같지? 8의 세제곱근은 2이다. 이걸 일단 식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어떤 제곱근이 있는 거야. 그 아이를 세 번 제곱하면은 8 나온다. 이 식을 만족하는 x를 우리는 8의 세제곱근이라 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 식을 만족하는 거 2밖에 없을까? 봐봐. x세제곱 빼기 8은 0. 식 정리하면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는 0. 어때? x는 2라는 실수 하나랑 또는 2 곱하기 1의 형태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3i라는 허수 둘. 뭐야? 뭐야 이거? 세제곱근은 2가 아니라 요 세 개가 다 세제곱근이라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틀렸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실수라는 말이 있다면 맞겠지만 실수라는 말 없잖아. 되겠어? 이렇게 세 개가 있네. 얘도 한번 해결해보자. 81의 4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일까? 81의 4제곱근을 구하는 방법은 결국 뭐야? x의 4제곱은 81이다. 이러한 방정식을 만족하는 x를 우리는 81의 4제곱근이라 하는데 또 풀어보자. 이거 정리하면 x제곱 빼기 9 빠르게 한번 이렇게 정리해볼게. 더하기 9 맞니? 는 0 맞아? 이항한 다음에 합차식을 통해서 인수분해했어. 그 후 또 인수분해하면 x-3 x 더하기 3 또 인수분해 해보자. 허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러므로 x는 4개 나오지? 3, 마이너스 3, 5r, 5r, 마이너스 3i, 5r, 3i까지. 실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3 두 개겠지만 허수까지 포함하면 4개네. 다시 한번 함수의 관점을 생각해볼게. X 세제곱은 8. 요걸 함수로 표현해볼까? 봐봐. 이렇게 되겠지. y축 하나 그리고 x축이 있었을 때 x세제곱이라는 함수는 요러한 형태로 생겼고 y는 8이라는 수평선 이렇게 생겼어. 어때? 교점 하나 생기지? 그래서 실수는 분명 하나 2라고. 하지만 허수까지 포함하면 3개 있는 거야. 이 아이 역시 x 4제곱의 함수는 어떻게 생겼을까? x 4제곱의 함수는 이런 형태로 생겼지. 이런 형태로 생겼고 81 수평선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교점 2개. 이 아이는 3일 것이고 요 아이는 마이너스 3일 것이야. 하지만 허수까지 포함하면 4개 있다고. 맞니? 결국 세제곱근은 항상 3개인 거야. 허수까지 포함하면. 4제곱근도 4개인 거야. 허수까지 포함하면. 되니? 그렇다면 얘는 뭘까? 4제곱근은 4개야. 맞아. 이건 딱 봐도 맞는 건데 그래도 차분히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풀면 될까? 4제곱근은 4개인데 결국 일단 루트 256 계산해보자. 얘는 얼마일까? 루트 256은 16이지. 다시 말해서 16의 4제곱근은 4개인가? 즉 x의 4제곱은 16을 만족하는 요게 요 x가 4개가 맞는지 보자. 인수분해하면 x제곱 빼기 4, x제곱 더하기 4는 0. 또 허수 범위까지 인수분해보면 이렇게 복소수 범위까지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으니까 복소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거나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2i가 되겠네. 4개 맞지? 4개가 맞아. 단 실수만 생각하면 2개지. 2개. 2개. 얘 한번 보자. 얘도 4제곱근 자체는 4개가 맞는데 이제 실수는 몇 개인지 한번 볼게. 즉 얘를 만족한다는 건 x의 4제곱은 마이너스 81에서 요 x 찾자는 얘기지. 마이너스 81의 4제곱근은 결국 x 4제곱 마이너스 81 요 관계식을 잘 떠올려줘야 돼. 그렇다면 이제 인수분해 x제곱 더하기 9 x 이렇게 되겠나? 잠깐만, 이게 아니라 x제곱 더하기 9i x제곱 마이너스 9i 요런 형태가 되겠지. 는 0 되니? 얘 자체는 어떤 허수식이니까 더 이상 우리는 뭐 얘기할 수가 없지. 여기서 실수는 존재하지 않아. 하지만 4제곱근 자체는 4개다. 맞니? 다시 한번 함수 그려볼까? x 4제곱은 마이너스 81이라는 함수도 생겼을까? y축, x축이 있을 때 x 4제곱이라는 함수는 요러하게 생겼고 마이너스 81 여기 있잖아. 맞나니 교점? 교점 안 생긴다고. 그래서 실수는 없는 게 맞아. 없고 그 대신 4제곱근이니까 4개 되겠어? 실수는 0개, 허수만 4개. 그럼 마지막으로 얘 한번 생각해보자. 9의 4제곱근 중 실수는 2개가 맞을까?
볼게. 9의 4제곱근이라는 건 x의 4제곱은 9다 라는 걸 만족하는 x를 찾는 거지. 맞니? x 4제곱 9. 또 정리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3 x제곱 더하기 3은 0. 이제 뭐 그만할게. 여기서 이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오겠지. 그래서 실수 두 개가 맞네. 허수도 두 개. 4제곱근은 4개. 되겠어? 거듭 제곱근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건 이 표현이야. X의 n제곱은 a라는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 x를 뭐란다? A의 n제곱근이라 한다. 그리고 이러한 방정식 하나 만들었다면 이제 함수를 생각해보는 거야. N이 홀수라면 이러한 형태로 함수가 만들 수 있을 것이고 n이 짝수라면 이러한 형태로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 수 있겠지. 되니? 그리고 이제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양수라면 이렇게 홀수 이렇게 만나면 교점 하나 하나 하나지. 만약에 a가 양수고 n이 짝수일 때는 교점이 두 개 생기고 음수일 때 교점 안 생기고 0일 때 교점이 하나 생긴다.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실수 제곱근을 한번 찾아볼 수 있다는 거야. X의 n제곱은 a 식 써주고 함수 표현을 통해서 홀수, n이 홀수일 때는 실수 제곱근은 항상 하나, n이 짝수일 때는 a가 양수라면 실수 제곱근은 두 개, a가 음수라면 없고 a가 0이라면 하나 있다. 이렇게 실수 제곱근이 몇 개 있느냐도 판단할 수 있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말을 주어진 문장을 이러한 식으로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문제 풀면서 연습해보고 이제 식 표현했다면 함수 생각해야 되겠지. 함수의 교점의 개념으로 문제 한번 접근해보자.